자, 우리 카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속보가 하나 나와줬습니다. 지금 카카오가 칠 년 만에 다시 한번 이 액면병합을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이유가 굉장히 주가가 저평가가 돼 있다. 기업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위해서라도 액면병합을 지금 추진하겠다라는 이런 소식을 지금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미 이천십팔 년도에 뭘 했습니까? 액면 분할을 했었죠. 오 대 일이라는 액면 분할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 카카오 주가가 한 오십만 원 정도, 워낙에 이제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거래 자체가 쉽지가 않았다라는 거지. 그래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참여를 위해서 과감하게 최소 액면가 백 원으로 설정을 하고 무려 오 대 일이라는 액면 분할을 하면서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자를 독려를 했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수가 꽤 많아졌죠. 카카오가 오 대 일 액면 분할을 하고 나서 발행 주식수가 거의 한 사억 사천만 주. 이 사억 사천만 주 중에서 유동 비율이 거의 삼억 주가 넘어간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전보다는 훨씬 무거운 주식이 돼버렸고, 호재가 나와서 주가가 올라간다 해도 뭐 많이 올라야 뭐 하루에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 정도밖에 주가가 안 오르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주가가 못 가요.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지금 주가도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 입장에서도 지금 칼을 좀 빼들었다. 다시 뭐 하자? 주식을 좀 합쳐가지고 오히려 프리미엄 이미지, 주가도 조금 고주가로 만들면서 기업 프리미엄 이미지를 좀 구축을 하고 기업의 그런 이미지도 좀 개선을 하자라는 그런 취지로 지금 액면병합을 발표를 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도에 액면 분할할 당시 그때 시가총액이 뭐 오십 조에서 한 육십 조 정도 육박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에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삼십 조도 안 돼. 삼십 조. 지금 한 이십팔 조 원 정도? 그 정도밖에 지금 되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뭐예요? 그때보다 기업의 가치는 떨어졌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팩트라는 거겠죠. 이게 액면가가 여러분들 외국인이나 기관들 입장에서는 액면가가 낮은 거 좋게 보진 않아요. 확실히 이제 고액면, 고주가가 더 건실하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프리미엄 이미지를 받기 위해서 카카오가 지금 뭐 했다? 굉장히 지금 중요한 결단, 액면 병합을 다시 한번 발표를 해줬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 주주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은 호재 이슈가 나와줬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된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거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일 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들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는 이런 행보들이 결국 앞으로의 체질 개선을 앞둔 상황에서의 카카오의 선 빌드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미 지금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최근에 국가대표 에이아이에 카카오가 빠지긴 했지만 오히려 증권가들은 목표 주가를 지금 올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좀 있으면 이제 카나나 오픈을 하고요. 그리고 올 하반기에 오픈 에이아이와 공동개발 서비스도 지금 공개를 하면서 여기에 대한 이런 실적 기대감이 조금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지금 증권가들 쪽에서도 목표 주가를 지금 상향을 오히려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도 목표가 지금 팔만 원에서 팔만 팔천 원으로 올려 잡았고요. 교보증권도 지금 칠만 육천 원, 한투가 팔만 원, 미래에셋 칠만 원, 삼성 육만 칠천 원, 디비증권 팔만 원, 엔에이치투자증권 팔만 칠천 원. 대체적으로 다 팔만 원 이상으로 지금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광고 매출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본업 성장의 종속회사 이익 개선, 이에 에이아이 서비스 출시에 따른 추가적인 구독 수익도 창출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내년부터 가파른 이익 성장을 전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 실적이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는 거야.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죠. 지금 신정부의 에이아이 육성 정책과 또 맞물려가지고 카카오그룹 전체의 수혜를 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의 그런 뭐 스테이블 코인 도입 기대감 이런 것들도 지금 부각이 되면서 카카오가 전반적으로 지금 체질 개선에 완벽하게 지금 들어섰다, 초입 구간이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걸 지금 앞두고 지금 카카오가 뭘 하려고 하고 있다? 액면병합을 하면서 기업 프리미엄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그런 의지를 좀 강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오천팔백 분 이상 입장이 계시고 있고요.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입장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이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요 영상 하단 요 고정 댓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종목들을 쭉 브리핑 해드리면 지금 칠월 말부터 해가지고 팔월 최근까지 계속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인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칠월 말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 여러분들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제가 오전에 일 차 목표가 이십만 구천 원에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지금 오후에 오후장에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장 시작하고 제가 오늘 일 승이라는 종목도 육천삼백 원 이하에서 접근 가능하다 말씀드렸고, 일 승도 오늘 일 차 목표가 육천오백 원에 드렸는데 오늘 장중 육천오백 원까지 또 돌파를 하면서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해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오늘도 벌써 두 개 종목에 대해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짠지 가짠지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텔레그램 여러분들 카카오톡과는 달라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제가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고 어떤 종목들을 드렸고 싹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날짜를 클릭하셔가지고 뭐 팔월 뭐 십삼일 이렇게 돌아가셔도 팔월 십삼일 날짜 다 보실 수가 있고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셔가지고 보면 제가 과거에 어떤 종목을 드렸고 어떤 얘기를 했고 싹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요 링크 남겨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 뭐 문자 같은 거 보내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순간 여러분들 뭐다? 무조건 사기다. 다른데 뭐 문자 보내라 보내지 마시고 요런 링크, 저는 댓글에다 요 입장 링크만 남겨뒀으니까요. 링크만 딱 클릭을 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 드릴 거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한 백여 분 정도 남았는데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지금 카카오의 이 정신아 대표님이 올해 지금 일주당 천 원에 대한 특별 배당을 발표를 하면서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엄청난 이슈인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특별 배당을 실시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최근에 근 오 년만 보더라도 특별 배당은 없었고 주당 배당금이 이천이십 년 백오십 원 이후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싹 다 뭐예요? 백 원 아래에 이런 배당금을 줬었는데 지금 올해 첫 특별 배당금 이천 원을 책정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카카오 열 주를 만약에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백 주를 갖고 있으면 얼마? 백 주를 갖고 있으면 배당금으로만 십만 원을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가 있다. 지금 여러분들 최근에 뭐 나라에서 나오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만 해도 십오만 원 주지 않습니까? 이것만 받아도 사실 여러분들 기분 좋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뭐 카카오 백 주만 들고 있다라고 하면 뭐다? 십만 원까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만약에 내가 천 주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백만 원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사실 카카오에게 이런 특별 배당은 정말 이례적인 이유가 뭐냐면 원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에프씨에프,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의 최소 이십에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배당을 하는 정책을 펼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주가도 좀 많이 올랐고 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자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특별 배당까지 지금 발표를 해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이렇게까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얘네가 왜 이제까지 배당을 짜게 주고 특별 배당을 안 하다가 이제야 지금 특별 배당을 실시를 하겠습니까? 카카오가 이렇게 지금 결정을 한 것도 작년에 얘네가 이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 제외가 됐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 시총이라든지 뭐 수익성 이런 거 측면에서는 조건을 충족했지만 주주 환원에 있어서 기준에 못 미치면서 얘네가 아예 제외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리아 밸류 지수가 제외가 되면서 사실 안 좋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은 이 외국인들과 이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자체가 확실히 줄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지금 올해를 기점으로 주주 환원을 적극적으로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었고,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 첫 결정이 바로 뭐다? 이 배당금, 특별 배당금을 지급하는 결정을 지금 해줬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일반 배당을 제외한 처음으로 지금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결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이 카카오한테 다음 주부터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뭐다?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 주주분들이라면 다 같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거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일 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이런 행보들이 결국 앞으로의 체질 개선을 앞둔 상황에서의 카카오의 선 빌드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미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최근에 국가대표 에이아이에 카카오가 빠지긴 했지만 오히려 증권가들은 목표 주가를 지금 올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좀 있으면 이제 카나나 오픈을 하고요. 그리고 올 하반기에 오픈 에이아이와 공동개발 서비스도 지금 공개를 하면서 여기에 대한 이런 실적 기대감이 조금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지금 증권가들 쪽에서도 목표 주가를 지금 상향을 오히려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도 목표가 지금 팔만 원에서 팔만 팔천 원으로 올려잡았고요. 교보증권도 지금 칠만 육천 원, 한투가 팔만 원, 미래에셋 칠만 원, 삼성 육만 칠천 원, 디비증권 팔만 원, 엔에이치투자증권 팔만 칠천 원. 대체적으로 다 팔만 원 이상으로 지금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광고 매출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본업 성장의 종속회사 이익 개선, 이에 에이아이 서비스 출시에 따른 추가적인 구독 수익도 창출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내년부터 가파른 이익 성장을 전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 실적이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는 거야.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죠. 지금 신정부의 에이아이 육성 정책과 또 맞물려가지고 카카오그룹 전체의 수혜를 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의 그런 뭐 스테이블 코인 도입 기대감 이런 것들도 지금 부각이 되면서 카카오가 전반적으로 지금 체질 개선에 완벽하게 지금 들어섰다, 초입 구간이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걸 지금 앞두고 지금 카카오가 뭘 하려고 하고 있다? 특별 배당까지 하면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를 독려하기 위한 그런 의지를 좀 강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오천팔백 분 이상 입장이 계시고 있고요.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입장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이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요 영상 하단 요 고정 댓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종목들을 쭉 브리핑 해드리면 지금 칠월 말부터 해가지고 팔월 최근까지 계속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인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칠월 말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 여러분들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제가 오전에 일 차 목표가 이십만 구천 원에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지금 오후에 오후장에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장 시작하고 제가 오늘 일 승이라는 종목도 육천삼백 원 이하에서 접근 가능하다 말씀드렸고, 일 승도 오늘 일 차 목표가 육천오백 원에 드렸는데 오늘 장중 육천오백 원까지 또 돌파를 하면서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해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오늘도 벌써 두 개 종목에 대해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짠지 가짠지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텔레그램 여러분들 카카오톡과는 달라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제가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고 어떤 종목들을 드렸고 싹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날짜를 클릭하셔가지고 뭐 팔월 뭐 십삼일 이렇게 돌아가셔도 팔월 십삼일 날짜 다 보실 수가 있고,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칠월 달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셔가지고 보면 제가 과거에 어떤 종목을 드렸고 어떤 얘기를 했고 싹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요 링크 남겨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 뭐 문자 같은 거 보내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순간 여러분들 뭐다? 무조건 사기다. 다른데 뭐 문자 보내라 보내지 마시고 요런 링크, 저는 댓글에다 요 입장 링크만 남겨뒀으니까요. 링크만 딱 클릭을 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독자 딱 육천 분까지만 입장을 시켜 드릴 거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한 백여 분 정도 남았는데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